일 잼당 이십일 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 밥조님이 라이브 한 번 켰을 때 오, 오만 잼이요?
네. 오만 잼이었나? 잠시만요.
계산기 두들겨 볼게요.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laughs> Nothing seven. 메타버스 제페토에서 돈 버는 크리에이터 직업탐구 사 편. 오늘은 제페토 라이브 크리에이터 원탑, 오늘의 게스트 앞으로 나와주세요. 밥조님입니다. 제페토 크리에이터 밥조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상하이 저는 밥조라고 합니다. 영상을 제페토에서 꾸준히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아이템, 월드 제작도 했었고 현재는 라이브 방송 꾸준하게 진행하고 있는 밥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밥조님. 영광이에요. 라이브 크리에이터는 메타버스 제페토에서 주로 어떤 활동을 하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라이브 제페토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인스타, 네이버에서 보여주는 그런 다양한 라이브 기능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기본적으로는 연예인이 카메라 그대로 나와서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여러분들은 채팅을 치고 이런 구조인데, 제페토에서는 카메라 그대로 나의 얼굴 표정을 인식해서 제 캐릭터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듯이 보여지는 기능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와 대화를 하면서 채팅도 치고 다양한 게임, 먹방, 노래 방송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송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거기서 여러분들께서는 채팅으로 저희에게 반응을 해주시거나 소중한 후원을 주시거나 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와, 너무 깔끔하게 라이브 크리에이터에 대해서 <laughs> 설명해 주셨는데 역시 라이브 크리에이터는 다르다.
네.
제페토 라이브 크리에이터의 탑이라고 생각되는데
아유, 영광입니다. 네.
밥조님의 라이브 영상들 컨텐츠 너무 좋아하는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제 라이브 콘텐츠 첫 번째는 아무래도 컨셉 방송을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예시를 들어서
상하이 스카이 밥조라고 하오. 만나서 반갑소. 자신있게 본인의 매력을 표현하는 자네들은 루이비통처럼 당당한 스타일이오.
조의 애완동물, 개구리다 개굴, 토끼, 강아지 이런 걸로 하는 다양한 그런 컨셉 방송이고요. 두 번째로는 후원 리액션에 좀 포커싱을 맞춰서 제가 노래를 하나 하더라도 개사를 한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 목소리 좋대, 라이브 듣겠대, 아무리 해도 내 라이브 못 떠난대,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개사한 노래들을 후원을 주시면은 이렇게 노래를 불러드린다던가, 아마존 익스프레스라는 노래를 조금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I want to Amazon. I welcome to come to come. 띠리띠리요.
그런 것도 제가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제페토 뉴스라고 해서 정말 엉뚱한 내용, 예를 들어서
제페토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이월 십사일 제페토 아파트 이백팔 호에서 제조한 것은 파김치가 아니라 물김치인 것으로 드러나 일가족 네 명이 짜파게티를 김치 없이 먹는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엉뚱한 뉴스도 좀 진행을 해봤었습니다.
밥조님의 라이브 영상을 보고 팬이 안 되신 분이 없을 것 같은데
왜 그러세요, 저? 아니, 사람 좀.
제페토 라이브 크리에이터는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제페토 라이브 기능이 새로 개발되었을 때 특정 유저들에게만 공개가 되어서 기능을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 할로윈 이벤트 관련해서 초대 크리에이터로도 활동을 해봤었기 때문에 뭔가 소통도 해보고 싶고, 그래서 그때 지원을 해서 소중한 기회 받아가지고 베타 버전 테스트 때부터 진행을 해왔었습니다.
사실 저도 라이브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서 지원을 했는데 떨어졌거든요.
음.
근데 밥조님을 보니까 <laughs> 아, 제가 왜 떨어졌는지 알 것 같아요.
아, 네네.
끼랑 재능이 와 정말 너무.
아니요, 미치겠다.
제페토 라이브 크리에이터로 활동한 기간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지난 연도 유월 달인가 구월 달에 처음 베타 서비스를 시작했었을 거예요. 지금까지 총 진행해온 거는 최대 오십일 것 같고요.
그럼 일주일에 한 번은 꼭 하신 거네요, 라이브를?
이렇게 라이브가 원할 때 언제든지 킬 수 있었던 거는 이번 연도 일월부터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라이브 크리에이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네요. 거의 블루 오션 아닌가요?
보통 라이브가 동시다발적으로 켜지면은 신입분들이 네다섯 분은 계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확인한 바로는 최소 스무 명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생각보다 적네요, 라이브 크리에이터가.
여기서 중요한 건 한국에서 스무 명 정도라고 추산이 되는 거지, 이게 글로벌 앱이기 때문에 기타 다른 국가권에서도 이런 라이브를 진행하는 걸로 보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제페토 라이브 크리에이터는 수입 방법이 어떻게 되나요?
네. 네네. 라이브 같은 경우엔 처음에 기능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채팅을 치시는 거 외에도 후원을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후원을 하시면 gem으로 환산되어서 저한테 들어오고요. 그 일정 gem의 기준 금액이 넘어갔을 때 제가 그거를 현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 하시는 분들은 광고 협찬 같은 것도 하시지 않나요?
제가 진행했던 건 별로 없고, 웹툰에서도 실제 성우분들이 라이브를 키셔가지고 진행을 하셨던 이벤트도 봤고요. 이게 협찬이나 광고라고 보기엔 그런데, 제가 제 옷을 입고 컨셉 방송을 진행을 했을 때 실제 라이브 방송 그날 진행하고 나서 제가 입었던 그 아이템들이 평소 판매됐던 금액보다 그 숫자보다 더 많이 팔렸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약간 아, 이렇게 광고도 가능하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라이브 크리에이터가 다양하게 옷도 홍보할 수 있고 맵도 홍보할 수 있고 이벤트도 홍보할 수 있고
현재로서는 다양한 잠재력이 굉장히 많은 기능이에요, 라이브가. 그렇기 때문에 이 순간에 본인에 대한 인지도라든가 시청자를 많이 확보를 해놓은 사람에게는 나중에 가서 블루오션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팬덤이 약간 중요하다.
그렇죠.
혹시 <laughs> 제페토 라이브 수익이 어느 정도인지 그런 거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직접적으로 제가 뭐 방송 한 번 할 때 얼마 정도는 벌다, 뭐 한 달에 얼마 정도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기엔 조금 어렵지만, 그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오천 잼 이상부터 이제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일 잼당 이십오 점 팔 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추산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싶네요.
그러면 혹시 밥조님이 라이브 한 번 켰을 때 얼만큼 잼 많이 받아보셨어요?
네네.
한 번에?
저번에 제가 잠깐 봤었을 때는 오만 잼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오, 오만 잼이요? 계산기 두들겨 볼게요.
아니, 아니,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저 한 번만 정산 화면 좀 보고 올게요. 저 잘못 봤을 수도 있어요.
네네.
잠시만요.
A few moments later.
오천사백이 찍혀 있는 정산 페이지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네.
한 번에 오천 점이면은 적은 금액은 아니네요. 라이브 크리에이터도 수입이 괜찮네요. 나름 짭짤한데요.
수입은 괜찮은데 이것만 보시고 참여하시려는 분들한테는 조금 주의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돈만 보고서 라이브를 하면은 안 되죠.
네.
제페토는 컨텐츠가 있어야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후원금을 위해서 시작한 것도 아니고 기능에 대해서 굉장히 재밌기도 하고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어서, 저는 포인트가 그거죠. 재미와 제 흥미를 따라서 오다 보니까 시청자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는 이런 관심이나 애정도가 뒤따르는 거고, 이 금액만 보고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힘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소통을 위한 거면은 라이브 크리에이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항상
라이브 크리에이터의 좋은 점과 단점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좋은 점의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페토의 유저분들과 다양하게 소통할 수 있고 제가 원하는 코너들을 진행을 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실시간으로 보여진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페토 자체 내에서 본인의 인지도, 이미지라든가 본인이 원하는 연예계 생활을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와, 유명인의 삶을 살 수 있다.
네.
셀럽의 느낌? 팬덤도 있고 나를 응원해주는 친구들과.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라이브를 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저에 대해서 인식을 하게 되고 이미지가 생기게 되다 보니까 디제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좋은 점도 있지만 라이브 크리에이터로서 약간 단점도 많겠죠?
점이라고 하면 연예인은 아닌데 연예인처럼 너무나도 당연하게 악플을 받아야 되고 평가를 받아야 되고 원치 않은 질문을 계속 답을 해줘야 된다는 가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멘탈이 강한 분도 중요하지만 반드시 멘탈이 강한 분만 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방송에서 매니저 두 분이 고정으로 계시는데 그 두 분께서 정말 관리를 잘해주시고 방송 진행에 있어서도 다양한 아이디어도 제시해주시면서 함께 방송을 만들어 나가는 분들이라 본인이 멘탈이 강하지 않더라도 함께 이렇게 방송을 진행해 줄 수 있는 매니저가 있다라고 하면은
오, 좋은 정보인 것 같아요. 매니저랑 함께 하면 좋다. 라이브 크리에이터가 생각하는 메타버스 제페토의 미래는?
어느 방면으로는 밝은 미래가 펼쳐진 상태이기 때문에 라이브라던가 월드에 관련해서 무언가 새로운 기능이 나오고 시장이 좀 펼쳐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면 운영자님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또 이거 잘못해서 찬양하는 걸로 들리는 거겠죠?
<laughs> 밥줘님이 마지막으로 제페토 크리에이터에 도전하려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제페토 최고. 첫 번째, 본인의 개성, 본인의 색깔 잘 찾으시고 시작하시길 바라겠고요. 두 번째로는 본인이 만들고 싶은 콘텐츠에 집중을 하시길 바라겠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소통 플랫폼이기 때문에 싸우는 일이라거나 트러블이 당연히 생길 수 있어요. 그렇게 상처받았다고 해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사람한테 상처받은 거를 사람한테 또 치유를 받는다고 하잖아요. 또 다른 새로운 사람을 또 만나서 재밌게 플레이하셨으면 바람입니다.
와, 말씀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혹시 <laughs> 제페토 홍보대사 아니시죠?
네. <laughs> 어, 아니에요. 저 운영자 아닙니다. 저 그냥 유저예요, 유저. 오늘은 여기까지. 오케이. 컷.